얍! 여러분 구독해주시면 잼잼잼잼잼잼 이거 네. 음, 어떻습니까? 오늘 회색으로 염색하고 왔는데 괜찮나요? 제 원래 쇼컷머리잖아요. 가발을 지금까지 쓰고 있다가 아니 너무 이제, 이제 거의 하얀 머리색이었는데 너무 밝으니까 이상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한 번도 안 해본 회색을 해보자. 그래서 큰 맘 먹고 가서 회색 머리를 염색을 했습니다. 어울리십니까? 음, 그렇게 해가지고 염색을 이제 한 거죠. 회색을 한 거죠. 생각보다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쵸?
마음을
아, 이뻐요? 감사합니다.
주기가 두려워.
자, 나도 솔직히 얼굴 라인이 이쁘다 그러는데 솔직히 가발 머리보다는 가발 머리를 썼을 때 얼굴 라인보다는 쇼컷 머리를 하고 나서의 얼굴 라인이 훨씬 더 이쁜 것 같긴 해요. 그쵸? 어. 내 입으로, 내 입으로, 내 입으로 이런 말 해서 진짜 죄송하긴 하지만, 음. 내 생각이 그런 것 같아. 너무 가발 썼을 때는 얼굴형이 너무 각져 보여. 마치 얼굴에 뭐 각이 있어 보여. 뭔가 이제 좀 그래 보여. 여러분들이 오늘 나한테 진짜 이쁘다고 정말 많이 그러는데 나 오늘 머리색이 그렇게 잘 어울리고 쇼컷 머리가 그렇게 이뻐요? 하트? 여러분들 알라? 나 머리가 그렇게 잘 어울리나? 아, 내가 이렇게 잘난 척 해도 좀 돼요? 어, 오늘 이렇게 왜 이렇게 이쁘다고 많이 해주시는지 아, 너무 행복합니다, 저는. 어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좀 잘난 척 해봤습니다.
약속해 준다면.
아, 얼굴이 내가 이게 왜 다 안 가려지는지 알겠어. 나 얼굴 이러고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줬지. 얼굴이 얼굴 인지 얼굴 작다는 걸 이렇게 하고 보여줬지. 그게 아니라 봐. 작지? 여러분 작지? 가려지지? 아, 근데 원래 가려지는데 왜 안 가려지나 했어. 이거였어. 근데 이렇게 하고 보여줬어.